세상에 참 고민 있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그죠?
그쵸.
네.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휴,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이구,
처음 뵙겠습니다.
아이고, 펀치라인 잘생겼네.
어휴.
정장 이뻐.
감사합니다.
<laughs>
맞춤이야.
네네, 맞아요.
맞춤이죠.
테일러메이드.
맞춤 정장을 입는다는 것은 뭐야? 능력자라는 거죠.
능력자.
예, 능력자. 예, 어떤 능력자인지 자기소개 시작.
보건복지부 국립장기조직혈액관리원에서 조혈모세포 기증 홍보 담당하고 있는 김태균이라고 합니다.
근데 어떻게 왔어, 여기에?
제가 좀 고민이 있어서
그래, 눈에 근심이 걱정이 가득해. 예.
<laughs> 뭐,
눈빛만 봐도 알아, 눈빛만 봐도. 예.
네,
지금 나이가 지금 34살이고 뭐 걱정이 없을 나이인데.
34살. 네, 맞아요. 근데 하는 일에 있어서 이렇게 좀 루머가 있다 보니까 좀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쉽지 않더라고요.
예. 아, 일 때문에. 예.
루머?
네, 네, 맞아요.
뭐 회사 직장 내에서 나는 그런 루머 같은 거?
네. 그런 건 아니고 조혈모세포 관련돼서 잘못 알고 계신 것들에 대한 루머들이 있다 보니까 또 조혈모세포 기증에 대한
어.
그럴 수 있지.
홍보가 또 잘 안 되고 있는 부분이,
그럴 수 있어. 아.
어.
일단은 이 친구가 참 이게 일에 열정이 많네.
네.
자기가 일하는 거에 대해서 속상하다는 거 아니야. 아, 요즘 사람들 일에 대한 자부심이 없으면은 이게 뭐 조혈모세포가 이게 홍보가 되든 말든 이거 관심이 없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을 수도 있는데, 그 조혈모세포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오해를 하시는 부분이 있다고 그러는데, 사실 우리도 사실 조혈모세포에 대해서는 잘 몰라.
아하. 잘 뽑았네, 나라에서. 아. 그렇죠. 음. 그쵸.
알아?
전 좀 알아요.
어, 알아?
네.
어, 그래.
네. <laughs> 네.
부러워.
네.
배운 사람이야.
아, 네, 아닙니다.
예.
네.
조혈모세포에서 사람들이 어떤 점을 오해를 그렇게 많이 하던가요?
이제 조혈모세포 자체를 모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나도 몰랐어.
음.
일단은 조혈모세포라는 것 자체가 두 분 다 갖고 계시거든요.
어, 내가
음.
네,
그런 세포가 있었어?
오.
저도 갖고 있고 모든 분들이 갖고 계신 건데, 혈액을 만들어내는 어머니 세포라는 뜻이에요.
응. 어.
그래서 백혈병이라든지 아니면 재생불량성 빈혈 같은 난치성 혈액 종양 환우들이 완치를 위해서는 꼭 필요한 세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골수기증 같은 경우는 엉덩이 뼈에서 채취를 하다 보니까 통증이라든가 아니면 이런 거에 대한 두려움이
응. 맞아, 엄청 아팠어. 응.
그 드라마에서 나오는 거.
응.
아.
맞습니다. 그래서 채취 방법이 이제 현대화되면서 바뀐 건데, 이제 헌혈하듯이, 성분
네.
음.
진짜?
헌혈하듯이 간편하게 이제 채취를 해서
어.
응.
기증을 하실 수 있는 말초혈 조혈모 세포 기증 채취 방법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골수에서 채취를 하진
응.
그럼 헌혈처럼 팔에서 한다는 거야?
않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
되게 간단하네.
어. 아니, 그러면은 그 조혈모 세포를 가족 한테서 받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보통 그렇게 하지 않나?
어.
예, 유전자의 일치 확률이 굉장히 높으니까.
우리 뱃속에서 나온 거니까.
예. 그렇지, 그렇지.
어.
네, 조혈모세포가 일치할 확률이 부모 자식 간에는 5% 정도 되고, 네, 형제자매는 25%, 그리고 타인 간에는 수만 분의 1의 확률이 있기
5%밖에 안 돼요?
와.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기증희망 등록을 해 두셔야지 일치자를 찾는 데 있어서 수월하고, 네, 원활하게 기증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아.
야, 진짜 만약에 이게 남 일이 아니라고 내 일이라고 생각하면은 이거 진짜 간절한 거거든.
그치.
이게 기증 등록을 해놓은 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그럼. 예.
나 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하네.
음.
조혈모세포 기증희망 등록이라 그래서 채혈을 일부분 해서 본인의 혈액을 이제 보관을 해놓고 조혈모세포 기증을 받아야 되시는 분이 나타났을 때 다시 한번 동의를 구하게 되거든요.
음, 음, 예,
음.
10년 뒤가 될 수도 있고 15년 뒤가 될 수도 있다 보니까 본인이 했다라는 걸 까먹으시는 분들도
음,
그럴 수 있겠다.
있으시고, 그때 이제 기증을 동의 안 하시는 분들이 한 50% 정도
그럴 수 있지.
와,
되시거든요.
어,
그래서
50%면 꽤 많은데.
남을 도와주는 건 너무 좋은데 내가 또 여기 가서 입원해야 되고 주사 맞아야 되고 이런 것 자체가 입원하면 또 돈 들잖아요.
아. 그거 부담을 이제 기증자가 하나요?
예.
기증자는 절대 금전적인 부담이 없고요.
아, 그래요?
어, 몸만 있으면 되네.
네, 국가에서 지원을 물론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급휴가 보상지원금이라고 해서
어머, 그래요?
어,
진짜로?
기증을 하시는 분이 이제 본인의 업무를 빼고 병원에 입원을 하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어,
그렇지.
그 기간만큼 저희 국가에서 유급휴가 받은 그 금액에 대해서 보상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오,
이 조혈모세포 기증 같은 경우는 유일하게 살아있을 때 할 수 있는 기증이거든요. 근데
아,
그치.
다른 기증과 좀 다른 거는 연령 제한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아, 그래요?
나이가.
잠깐만, 내가 내 나이 때 안 되면 어떡하지?
아,
걱정이 되는데.
예.
18세부터 40세까지만 이제 기증 희망 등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예.
아,
아, 만으로?
실제 네, 만으로
어,
만 나이에요?
네,
그럼 난 가능하네.
어.
예, 다행이네.
가능하신 거예요.
어, 뭐 놀래요, 왜?
<laughs>
아니, 더 어려 보이셔가지고. 네.
만 18세 밑으로?
뭐 난, 그럼 날 17살로 봤니?
<laughs>
그러면은? 나를?
보통 대학생분들이 기증을 많이 동참을 하시고,
아, 젊은이들 진짜 착하다.
아,
네.
똑똑한 거예요.
아,
예.
기증 서약은 40세까지 가능하시고, 실제 기증하시고 하는 이런 일은 55세까지만 또
예.
어.
가능하세요.
아니, 근데 일하면서 고민도 있겠지만, 또 반대로 또 보람된 일도 있을 것 같은데, 예.
응. 아, 그럴 수 있지.
본인이 기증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는 거를 되게 뿌듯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어,
본인이 조금 불편했지만 뿌듯했다라는 얘기를 많이 듣는데, 그럴 때 많이 보람이 느끼시는 것 같아요.
야, 뿌듯하겠네.
네네.
사람 하나를 살린 거니까.
그러니까.
그쵸.
어.
거의 기증하면 무조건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거다 보니까
너무 고맙네.
이게 실제로 유전자가 맞아서 이렇게 기증을 받고 생명을 이렇게 구한 사례가 많이 있어요?
지금까지 한 5천에서 6천 회 정도가 있고, 물론 한 번 이식해서 끝나는 경우도 있지만 여러 번 이식해야 되는 환우분들도 계세요.
많구나. 그렇구나.
그래서 다시
음.
음,
재발하거나 하는 경우에는 또 받으시는 경우도 있지만 어쨌든 기증을 받으시면 완치가 되는 질환이기 때문에 기증만으로도 누군가를 살리실 수가 있는.
음, 음,
와, 너무 대단한 일이네.
음.
혹시 뭐 좋은 홍보 방법 같은 거 추천해 주실 게 있을까요?
조혈모세포에 대한 기가 막힌 홍보 방법이요?
네네.
조혈모세포 기증이라는 단어 자체가 사람들이 인식이 안 와닿는 거는 이게 어려워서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기증을 해야 된다.
아. 아.
도움을 줘야 된다.
음. 오.
새생명세포 뭐 이런 거 괜찮잖아.
음,
오. 아, 진짜 좋은데요?
새생명세포, 네, 누구나 주실 수 있습니다.
어.
아, 우리 태균이가 고민이 많으니까 자, 요거 한 장이면은 무조건 우리 태균이의 고민이 날라갑니다.
아.
예, 날라가.
왔어.
자, 뭐라고 썼어?
왔어.
뭐라고 썼어?
할 수 있다.
야, 너무 쉽잖아. <laughs>
<laughs> 태균 씨의 고민도 극복할 수 있고, 예, 우리 많은 분들이 조혈모세포 기증을 또 신청할 수 있고 할 수 있다.
아, 있고. 그렇지.
요거 한마디에 다 끝났다.
여러 가지. 아, 여러 가지 의미로.
예, 자, 요거 드리면서 태균 씨, 네,
그치.
네, 감사합니다.
또 고민 또 이렇게 해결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할 수 있다.
태균이는 할 수 있다! 예.
감사합니다.